네, 안녕하세요. 머신러닝으로 스포츠 승부의 세계를 예측해보는 채널 토니볼의 토니입니다. 네, 오늘은 NBA 9경기가 있었었죠. 네, 그 중에서도 오늘도 또 이렇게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오늘 경기 리뷰를 해보고 내일 경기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제가 이틀 전부터 언오바 관련된 통계 데이터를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그 언오바 토니볼에서 추린 언오바에 대한 통계 데이터가 기준점이랑 부합을 하면은 이렇게 노란색 표를 칠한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9경기 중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경기 정도가 토니볼에서 분석한 언오바 기준점에 부합이 됐었었고요. 그리고 토니볼의 이 홈팀 평균 득점, 원정팀 평균 득점은요, 득점만 고려한 건 아니고 홈팀과 원정의 각 조건값들의 실점까지도 같이 고려된 수치입니다. 네, 그래갖고 실점 수치도 같이 반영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9개 중에 5개 맞았는 5개가 평균값 안에서 움직였는데, 요 골스가 배변이 좀 배변이 아니라 기준점 변화가 좀 심하게 됐었었죠. 그래서 만약에 기준점이 두 번 바뀌기 전 두 번이나 바뀌었는데 뭐 바뀌기 전 조건이었다면은 뭐 골스까지도 평균값 안에서 움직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이제 언오바는 거의 그냥 찍기 수준이니까요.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간단하게 체크해 볼게요. 우선 클리블랜드 아틀란타는 클리블랜드가 지긋지긋한 연패를 끊었습니다. 모든 그런 사이드가 아틀란타 쪽으로 나왔지만 이게 클리블랜드가 10연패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기는 패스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패스를 했었었는데 클리블랜드가 지긋지긋한 10연패를 끊었고, 클리블랜드는 내일 8연패 중인 휴스턴이랑 경기를 합니다. 네, 이 경기가 진정한 동설 매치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부터 아쉽게 시작을 했습니다. 올랜도가 이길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모든 수치도 다 올랜도 사이드를 나왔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나눠먹기 이론에 부합이 된 날이었네요. 이 부분이 보면은 오늘 뭐 올랜도도 디트로이트랑 나눠먹기를 했고, 토론토도 필라델피아랑 나눠먹기를 했습니다. 결국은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나눠먹기도 조금은 back-to-back만큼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깨달은 하루였고요. 오늘 조금은 좀 올랜도가 이게 디트로이트가 잘했다고는 얘기할 수는 없는데 올랜도가 너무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조금은 좀 이렇게 꼬박꼬박 득점을 적립을 하는 베이스로 가야 되는데 너무 좀 무리수도 많이 던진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아침부터 하나 틀리고 시작을 한 하루였고요. 브루클린과 세크라는 브루클린 기준점이 마이너스 7.5, 8.5 정도 됐었었는데, 우선은 브루클린이 마이너스 핸디승 걷어서 이 부분은 적중을 했습니다. 브루클린은 요새 정말 그냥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보다 보면은 정말 약간 좀 안구정화도 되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뉴욕과 골스, 뉴욕과 골스는 오늘 골스가 이겼습니다. 골스가 승리를 거뒀고요. 그리고 토론토랑 필라델피아는 이제 필라델피아가 세스커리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토론토를 잡아가면서 2연전에서 1승 1패씩 나눠 가졌습니다. 그리고 댈러스 보스턴, 이거 보스턴 보신 분들 되게 많으셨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은 댈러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근데 댈러스가 back-to-back이고 이제 포르징기스 선수가 이제 트레이드 매물이기 때문에 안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패스를 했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보스턴 사이드 쪽으로 많이 이렇게 쏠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밀워키, 미네소타, 기준점이 마이너스 11.5점 정도였는데, 미네소타가, 아, 아니, 그 밀워키가 미네소타 정도는 쉽게 잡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갖고 이 부분은 밀워키 쪽 사이드를 보고 적중을 했고요. 미네소타는 지금 5연패의 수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리고 덴버랑 포틀랜드, 이 부분은 덴버 사이드로 모든 게 어저께 다 나왔는데, 지금 덴버의 그 선수단을 보면은 정상적인 경기를 운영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은 포틀랜드가 분명히 프렌을 거둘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laughs> 패스를 했는데, 포틀랜드는 결국 프렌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막판에 릴라드의 터프 샷 3점이라든지 이런 부분 많이 들어가면서 포틀랜드도 절대 밀리지 않는 팀이다라는 거를 좀 저력을 잘 보여준 한 판이었고요. 어제의 영웅이었던 워싱턴, 누구를 위한 영웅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제의 승리자였던 워싱턴과 클리퍼스의 경기, 클리퍼스의 정말 이 안정적인 경기 운영, 이런 부분들을 정말 박수를 치면서 봤던 한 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제가 그 핸디 관련된 경기를 클리퍼스, 밀워키, 브루클린, 올랜도 이렇게 다 마이너스 핸디만 봤네요. 어저께 마이너스 핸디만 봤는데 핸디 값이 제일 작았던 올랜도만 적중이 안되고, 브루클린 7.5, 밀워키 11.5, 클리퍼스 10.5 이렇게 세 경기가 적중돼서 그냥 토니볼 평타 치는 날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내일도 경기가 한 9경기 정도 있습니다.
네, 내일 경기는 9경기 정도 있네요. 네, 9경기가 맞고요. 근데 이제 back-to-back 일정이 정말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back-to-back에서는 또 선수들이 갑자기 안 나오고 이런 이슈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디애나와 골스의 경기입니다. 인디애나가 마이너스 2.5 핸디를 받았고요. 네, 그리고 요 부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초안을 한번 보겠습니다. 초안은 애틀란타, 미네소타, 디트로이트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무것도 초안 따라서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우선은요. 그리고 네, 다시 인디애나랑 골스의 경기로 돌아와서 네, 최근에 뭐 골스 경기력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내일 또 back-to-back 일정이고 또 공이 어디로 튈지 예, 조금 좀 우려가 많이 됩니다. 자, 골스 라인업을 보면은요, 뭐 골스는 지금 부상자들이 다 돌아왔죠. 뭐 지금 요 라인업에서 완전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인디애나도 뭐 사보니스, 터너, 홀리데이, 브록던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디애나도 뭐 르버트 정도를 제외하고는, 근데 뭐 르버트는 뭐 인디애나 합류해서 한 번도 뛴 적이 없죠. 지금 이제 수술하고 회복 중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선은 둘 다 현재 시점에서는 풀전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거 세부 데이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을 보면은요, 두 팀 다 박빙입니다. 한번 히스토리를 한번 좀 볼게요. 인디애나가 홈에서 경기력이 안 좋았네요. 네, 멤피스만 한번 잡고 홈에서 경기를 다 졌고, 그리고 네, 골스는 지금 원정에서 오늘 뉴욕 한번 잡고 이제 샌안토니오 한번 잡고 이런 상태고요. 이렇게 경기력들이 형편없는데 또 과정들은 또 나쁘진 않았나 봐요. 네, 그래서 둘 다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이다 라고 <laughs> 믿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는 나오기는 합니다. 네, 그래도 결과들은 다 졌지만 그래도 중간 과정들이라든지 이 숫자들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네요. 맞대결을 펼쳤었을 때는요, 네, 골스가 <laughs> 한 수 위인데, 이 부분은 뭐 분명히 재작년 성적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한번 볼까요? 이제는 재작년 성적이 18, 19 시즌 경기가 두 경기가 그래도 들어가 있네요. 작년에 한 번밖에 대결을 안 치러서 네, 이 부분이 이렇게 됐고, 최근에는 인디애나, 인디애나, 골스, 골스, 골스가 2년 전에만 이겼고, 최근에는 다 인디애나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때 이겼었을 때 골스가 네, 2년 전 골스는 뭐 거의 우승권 팀이었으니까요. 네, 숫자가 이때는 좀 좋게 나오기는 했네요.
그리고 이제 최근 경기력 보면은 이것도 되게 비등비등합니다. 네. 이 부분도 비등비등하게 나옵니다. 네. 네. 만약에 간다면은 골수를 저는 갈 것 같은데, 우선은 다른 좋은 경기 <laughs> 있는지 먼저 좀 알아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틀란타 경기입니다. 두 팀 모두 back-to-back 일정이고요. 라인업을 잠깐 볼게요. 애틀란타, 보스턴은 스마트 선수만 안 나오고요. 애틀란타는 원래 못 나오던 선수들인 보그다노비치라든지 헌터라든지 이런 선수들 빼고는 다 나옵니다. 애틀란타도 힘들 것 같고, 보스턴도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애틀란타 홈과 보스턴 원정 경기를 살펴보면은요, 두 팀 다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은 아닙니다. 근데 숫자상으로 보면은 애틀란타 쪽으로 편차가 좀 크게 납니다. 그리고 맞대결을 펼쳤었을 때는요, 보스턴이 이기는 경기력이다 라고 나오는데 그렇게 숫자가 10 정도 차이가 나고 그렇게까지 막 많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최근 5경기를 보면은 아틀란타는 5경기 중에 2승만 거뒀고요. 제가 지금 아틀란타 경기를 보다가 오늘 클리블랜드랑 경기를 뛴 이 성적이 들어가지가 않았었었네요. 그래갖고 제가 요거를 바로 수정을 했습니다. 네, 수정을 해서 여기에 기재를 했고요. 아까 보셨던 대시보드도 숫자가 좀 바뀐 게 있어갖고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반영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가 다 바뀌었기 때문에 다시 살펴보면은 맞대결 펼치면은 다 보스턴이 이긴다고요. 최근에 홈 경기력, 원정 경기력은 아틀란타가 좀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보스턴이 이기기는 하는데 숫자들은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틀란타가 밀리지가 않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1.5인데 아틀란타를 봐야 되나요? 근데 또 평균 득실점은 또 <laughs> 보스턴이 또 높습니다. 네. 요 경기도 나중에 선택할게요. 클리블랜드 대 휴스턴의 경기입니다. 네, 진정한 누가 더 못난이냐를 겨루는 경기인 것 같고요. 휴스턴이 전반적으로 숫자들은 더 좋은데, 클리블랜드가 1.5 정도를 받았고 휴스턴이 조금 더 유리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228점이고요. 기준점은 네, 218점입니다. 기준점이 10점 정도 낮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두 팀이 과연 득점들을 잘 할 것이냐. <laughs> 네, 이런 부분 좀 의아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데이터는 보지는 않을 텐데요. 네, 요거는 만약에 아직은 뭐 최종 결정은 하진 않았지만 한다면은 오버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마이애미 대 토론토의 경기로 바로 넘어갈게요. 네, 마이애미 토론토는 모든 조건에서 두 팀 다 승리한다라는 그런 조건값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마이애미랑 토론토, 잠시만요. 아까 제가 휴스턴과 클리블랜드도 못 봤죠? 네, 이 보시면은 선수들이 다 빠집니다. 네, 뭐 지금 휴스턴은 탱킹 선언을 했기 때문에 선수들 다 빠지고 안 뛸 거고요. 클리블랜드도 네, 지금 정상적인 팀이 아닙니다. 과연 이 오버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건 두 팀 다 득점이나 할 수 있을까라는 우려도 들고요. 다시 네, 토론토랑 마이애미입니다. 네, 뭐 드라기치, 히로 뭐 다 좀 안 좋은 GTD, 반반 GTD고요. 라우리는 아마 안 뛰겠죠. 라우리는 안 뛸 거고요. 네, 요렇게 라인업 현황을 보고요. 세부 데이터 보도록 할게요. 네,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을 보시면은요, 221 정도가 나오네요. 득점 합산. 두 팀 다 이길 수 있다고 토론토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최근 맞대결 보시면 마이애미가 조금 더 유리하고요. 그리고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경기력 보더라도 마이애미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은요, 마이애미 사이드로 보는 게 아니고 저는 이거는 내일 네, 언더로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니볼에서 처음으로 네, 언더라는 것을 네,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217.5가 나왔는데 두 팀의 최근 득점 분포를 보면 210점이 안 나옵니다. 네, 요거는 오버가 보이는데 과연 선수들이 다 빠진 상태에서, 물론 뭐 NBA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다 골을 넣는 능력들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선수단이 너무 빠졌기 때문에 저 부분은 좀 패스를 하고, 저는 우선 요 경기는 토니볼에서 처음으로 언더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예, 승부 예측보단 찍기의 영역에 가까운 부분이라서 저도 좀 긴장이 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시카고 마이애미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잭 라빈의 원맨팀 시카고와 지금 칼 앤서니 타운스의 <laughs> 원맨팀 미네소타 둘이 붙으면 누가 이길까? 한번 라인업을 먼저 볼게요. 그러니까 시카고가 네, 여기 있었죠. 코비 화이트, 잭 라빈, 윌리엄스, 카터 주니어 나오고요. 네, 요 오토 포터 주니어랑 맥카렌만 돌아와도 시카고도 나름 괜찮은 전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미네소타 오늘 첫 1, 2쿼터에는 밀워키를 상대로 잘 비볐으나 3, 4쿼터 때 밀워키가 다시 그 제왕의 팀으로 돌아오면서 네, 큰 폭의 점수 차이로 지게 됐습니다. 네, 칼 앤서니 타운스, 에드워드, 베이즐리, 루비오 이렇게 나오고요. 네, 최근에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을 보면은 시카고가 한 6점 정도 EFF 마진 앞섭니다. 네, 그리고 3점은 오히려 미네소타가 좋습니다. 미네소타가 3점 한번 터지면 또 걷잡을 수 없이 터지는 그런 맛이 있는 팀이라서 그런지 네, 3점 같은 거는 미네소타가 좋고요. 최근 맞대결 했었을 때는 네, 미네소타가 이겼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카고가 분위기가 너무 좋죠, 요새. 예. 그리고 미네소타는 지금 5연패 중이고요. 그래서 격차는 조금 납니다. 근데 우선 저는 이거 조금은 좀 강승부 <laughs> 네, 미네소타 쪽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가 저기 어디냐, 휴스턴을 가비지로 이기기는 했으나 그 하나의 게임이 기준점이 되게 많이 반영된 것 같아요. 마이너스 4.5. 근데 내일 아마 눈 뜨면은 뭐 5.5, 6.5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미네소타는 back-to-back이고 현재 5연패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요 경기는 미네소타 쪽으로 네, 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뉴올리언스랑 디트로이트 경기 제가 이거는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토니볼에서 이 경기는 패스합니다. 왜냐면은 뉴올리언스가 마이너스 9.5를 받을 팀은 아닙니다. 뭐 뉴올리언스가 화력이 한번 터지면은 또 걷잡을 수 없이 터지는 부분이 있긴 한데 또 지키는 것들 또 많이 잘 못 지키는 팀이잖아요. 뉴올리언스가 뒷심 부족이라든지 그리고 베테랑들이 있는 팀한테는 또 항상 뭔가 뒷심 부족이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들도 많고요. 근데 물론 뭐 디트로이트가 그런 팀은 아닙니다. 보시면은요, 네, 뉴올리언스가 숫자 차이는 많이 납니다. 뉴올리언스가 항상 뭔가 숫자적으로 고평가도 많이 돼 있고 화력전도 잘 펼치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은 또 숫자가 잘 나오는 팀이에요.
그리고 맞대결을 했었을 때는 지난번에 디트로이트가 뉴올리언스를 잡았죠. 그래갖고 요거는 되게 디트로이트한테 유리한 부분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숫자가 뉴올리언스가 숫자가 되게 확 늡니다. 네, 그래서 한 기준점을 4.5, 5.5만 주더라도 뉴올리언스 쪽으로 확실히 보겠는데 뉴올리언스 9.5는 너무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우선 이 경기는 패스를 하고요. 오클라호마랑 샌안토니오 스퍼스, 네, 요거 라인업 볼게요. 이거 라인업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지금 네, 드로잔, 루디 게이, 뭐 화이트는 원래 아웃이었고, 뭐 알드리지도 못 나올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네, 디존테 머레이 거의 원맨 팀이 돼버립니다. 네, 그리고 OKC는 네, 호포드 네, 다시 돌아왔죠. back-to-back 때는 빼줬는데, 그리고 조지 힐이나 아리자만 아웃됐고요. 그리고 요 경기 다시 한번 마진값을 보면은요. 샌안토니오가 점수는 높게 나오는데 샌안토니오는 10일 만의 경기고 선수단이 지금 와르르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세부 데이터를 보여드리는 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만약에 그리고 이 경기 오클라호마가 정배를 받았죠. 아마 오클라호마 사이드 쪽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네, 우선은 토니볼에서는 패스를 할게요. 또 오클라호마가 이거는 잡겠죠. 그리고 내일 네, 빅경기 두 개 중에서 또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랑 샬럿의 경기입니다. 네, 피닉스가 이제 유타와 더불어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팀이 됐죠. 내일 뭐 나올 사람 다 나옵니다. 뭐 폴신, 부커, 네, 그리고 에이튼 다 나오고요. 고든 헤이워드가 반반 GTD네요. 그리고 이거 몇이죠? 7.5? 배당 떨어지기 전에 샬럿, 피닉스 빨리 피닉스로 찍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네, 이거 보시면은요. 자, 샬럿과 피닉스 최근 홈과 원정 경기력 차이 많이 납니다. 네, 확실히 많이 나죠. 물론 샬럿도 3점이 좋은 팀이지만 피닉스가 3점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기도 충실한 게 많고요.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 뭐 작년에는 피닉스가 샬럿보다도 못한 팀이었네요. 네. 그런데 큰 차이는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 5경기 경기력을 봐도 격차가 큽니다. 네. 이 경기는 그냥 피닉스로 가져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타 레이커스, 저는 이 기준점을 딱 보고 아, 이거는 아무리 레이커스가 이래도 7.5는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무리 유타가 요새 잘 나가더라도 7.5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레이커스에게 엄청난 기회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우선은 라인업 보고, 네, 내일 보면은 뭐 르브론 제임스, 쿠즈마 뭐 이런 상태고요. 네, 데이비스랑 슈레더는 계속 못 나올 겁니다. 그리고 유타는 네, 지금 다 나옵니다. 네, 뭐 콘리까지, 콘리, 미첼, 보그다노비치, 오닐, 그리고 고베어 이렇게 다 나오고요. 제가 조금 전에 그 배당 그 핸디값을 보면서 레이커스에게 기회가, 프렌의 기회가 왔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숫자를 보면은 네, 저는 레이커스 프렌 못 갈 것 같아요. 보시면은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에서 네, 31점 차이가 납니다. 레이커스가 31점 낮습니다. 네, 그리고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 뭐 레이커스가 조금 더 스코어가 좋겠죠. 그런데 최근 경기력 보시잖아요. 네, 이래도 네, 거의 20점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레이커스는 못 이긴다고요. 이거를 딱 보니까 아, 7.5가 절대로 레이커스한테 유리한 숫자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 레이커스가 다시 2년 전에 그 르브론과 아이들 시절로 돌아온 경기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요 경기는 네, 패스할 예정이고, 우선은 지금 정리를 한 게 피닉스, 미네소타 언더, 그리고 네, 요거 오버는 안 갈 겁니다. 클리블랜드, 휴스턴 오버는 안 갈 거고요. 애틀란타랑 이제 인디애나 골스 부분인데 두 경기는 되게 박빙일 것 같죠? 네, 두 팀 모두 back-to-back이고, 저는 우선은 이렇게 담아갈게요. 이거 애틀로, 네, 애틀란타로 담아가겠습니다. 애틀란타가 좀 한 점이라도 네, 플러스 핸디 조건인 것 같고, 그리고 애틀 언더 미네 피닉스, 이것도 뭐 담아갈까요? 이것도 담아가게 되면 골스 쪽으로 담아가는데, 골스가 오늘 back-to-back을 뛰어서 네, 조금은 좀 애매합니다. 자, 혹시 GTD 이슈가 있었나요? 골스에? GTD 이슈 없네요. 깔끔하네요. 깔끔한데 네, 내일 이거 이 경기까지 그냥 골스로 담아갈게요. 그래서 내일 총 5경기 선별을 해봤습니다. 골스, 애틀, 마이애미 토론토는 언더, 미네, 피닉 이렇게 네, 요렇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좋아 보이는 경기 뭐 2경기나 3경기 정도 이렇게 조합해서 네, 짝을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토니볼은 승부픽 판매하는 채널은 아니고요. 경기 참여하시는 거는 구독자분들 선택이고 책임 또한 구독자분들 몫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재미로만 소소하게 법적 가이드 안에서만 참여하시는 걸 저는 권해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